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투데이 강원입니다. 양양공항에서 플라이강원이 운항을 중단한 지 이 년 사 개월 만에 신규 항공사가 양양 제주 노선 항공기 운항을 재개했습니다. 플라이강원을 인수한 파라타 항공은 일단 양양 제주 노선에 중형기를 투입한 뒤 동계 기간에는 소형기로 전환해 증편 운항할 계획입니다. 김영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 년 사 개월 동안 텅 비었던 양양국제공항에 활기가 넘칩니다. 탑승권 발권과 수화물을 보내는 공항 데스크에는 이용객들이 길게 늘어섰습니다.
양양공항 주차장도 일단 넓고 아이 데리고 한 사십 분이면 동해에서 올 수 있으니까 그게 너무 편리합니다.
한때 국내선과 국제선 정기 노선까지 개설됐던 양양공항에는 플라이강원이 문을 닫은 뒤 부정기 국제 노선만 운영됐습니다. 지난해 플라이강원을 인수한 파라타 항공이 이달부터 양양 제주 노선의 항공기를 정식 취항하면서 강원 도민들의 기대도 큽니다.
첫 비행이라서 이제 처음을 함께하고 싶어서 이제 아이들이 워낙 비행기 좋아하고 그래서 오게 됐습니다.
양양 제주 노선에는 한 달 동안 승객 이백구십사 명 정원의 중형 기종이 하루 일 회 왕복 운항합니다. 추석 연휴를 앞두고 구십 퍼센트 이상의 예약률을 기록할 만큼 운항 초기 관심이 높습니다. 항공사 측은 시월 말부터는 동계기간 운항 스케줄에 따라 이백 석 이하의 소형기로 전환해 하루 왕복 이 회로 증편하고 운항 시간도 탄력적으로 조정할 계획입니다.
양양 제주 노선이 단순히 하늘길 하나를 연 것에 그치지 않고 강원도의 지역경제 활성화와 관광산업 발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기를.
강원도는 양양 제주 정기노선 기념 취항식을 열고 운항 장려금을 지원하며 중국과 일본, 동남아 등 국제선 확대를 위해 국토교통부와 협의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공항 하나를 살리기 위해서는 모든 우리 강원도의 모든 부문에 이 역량을 총 결집해야 될 것 같습니다. 관광, 산업, 또 뭐 여러 가지 마이스 뭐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연계해서.
파라타 항공이 연중 만석 운항을 이어갈 경우 양양 제주 노선에서만 약 구만 명의 승객을 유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양양국제공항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에 역대 최대 이용객인 삼십팔만 명을 기록하기도 했는데 신규 항공사가 공항이 활성화됐던 수준을 회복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김영호입니다.
놀 인터파크에서 본인도 모르는 사이 사백 건이 넘는 카드 결제가 이루어진 사건과 관련해 금감원이 카드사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영문도 모른 채 결제를 당했지만 책임은 피해자에게 있고 돈을 내라는 카드사의 결정도 정당하다는 건데 정말 그런 건지 유주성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지난 칠월 자신도 모르는 사이 놀인터파크에서 여덟 차례에 걸쳐 비씨카드로 사백만 원을 결제당한 박모 씨. 비씨카드가 해당 결제를 취소해주지 않자 금융감독원에 분쟁 조정을 요청했는데 금감원은 카드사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카드사는 결제 과정에서 카드 비밀번호 등의 정보가 입력된 걸 근거로 피해자들이 정보 유출 가능성을 알고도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아 정보가 유출됐고 결제가 이뤄졌다며 책임을 돌렸는데 이런 주장을 받아들인 겁니다.
비밀번호가 이, 그 입력이 된 거는 고객이 부주의해서 유출했을 것 같습니다라는 주장을 배척할 수 없었기 때문에 일단은.
하지만 다수의 피해자가 영문도 모른 채 사백 건 넘게 결제를 당했다고 주장하고 있어 비밀번호 유출을 인지했을 가능성은 낮습니다.
뭐 핸드폰이나 카드 이런 거 분실 전혀 분실하지 않았고요. 전혀 이용한 사실이 없습니다.
현재 경찰 수사가 진행 중이라 개인으로부터 정보가 유출됐는지도 불분명한 상황에서 개인의 중과실이라고 단정할 수 없는 겁니다.
다수의 피해자가 발생한 이 사건의 경우 단순히 이제 본인 인증 절차가 있었다는 사실만으로 고객의 중과실이 있다고 보기는 어렵고요. 어, 카드 회사가 구체적으로 고객이 어떤 행위를 통해서 접근 매체를 노출, 누설, 방치했는지를 증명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법에선 고객 중과실 같은 예외적 상황을 제외하곤 부정결제에 대한 책임을 카드사에 지우고 있어 결국 금감원이 법 취지와 법리에 어긋난 결정을 내린 것 아니냐는 비판이 나옵니다. 금융범죄 사건의 피해자들을 보호해야 할 금감원이 카드사의 주장을 제대로 된 검증 없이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피해자들을 두 번 울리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유주성입니다.
추석 명절 대목이 다가오면서 송이도 본격적으로 출하를 시작했죠. 그런데 최근 인지도가 낮았던 인제 송이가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올해 산불과 가뭄으로 경북과 동해안 지역의 송이 생산량이 줄었기 때문인데요. 이송미 기자가 인제 공판장에 다녀왔습니다.
공판장 한켠이 송이 박스로 빼곡하게 채워졌습니다. 송이 등급을 나누는 선별대 앞은 생산자들과 도매업체들로 북적입니다. 서울과 경기, 동해안, 경북에서까지 송이 품귀 현상에 전국 도매업체들이 인제로 몰려든 겁니다.
외지에서 온 업체들이잖아요. 어제 입찰 본 사람이 백화점이나 이런 데서 이런 데서 우리 같은 사람한테 물건을 가져가서 백화점에 깔죠.
공판 시작 후 일주일 동안 일 등급 인제송이 일 킬로그램의 평균가는 팔십구만 원, 지난 이십삼 일에는 백십오만 원으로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네, 이 송이는 일반 음식점에 납품되는 등애품인데요.
네, 이 등해품도 킬로그램당 이십만 원 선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상기온과 가뭄으로 동해안 지역의 생산량이 급감했습니다. 양양송이는 지난해보다 일주일 늦게 공판을 시작하면서 누적 판매량이 이제 겨우 백 킬로그램을 넘었습니다. 예년에는 하루에 이백 킬로그램씩 나왔습니다.
십오 도 이 정도까지 내려가야지 송이가 발생하는데 양양 뭐 오늘 같은 경우에도 낮에 이십오 도 이렇게 올라가다 보니까 그래도 아직까지도 송이가 양이 많잖아요.
네.
뭐 하루에 뭐 삼십 킬로그램씩 이렇게밖에 안 나오니까.
송이 최대 주산지인 경북 지역도 올 초 대형 산불로 생산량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 인제군 산림조합은 시월 중순부터 출하를 시작하는 경북 지역의 실제 송이 생산량에 따라 송이 가격이 변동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맨 처음에는 이제 백십오만 원 이제 찍었는데 이제는 이제 중간적으로 이제 꾸준히 갈 것 같아요. 작년에도 보니까 육십 몇만 원대에서부터 이제 쭉 한 이어가더라고요.
또 추석 대목이 끝나면 일 등급 송이뿐 아니라 음식점에 납품되는 등해품 송이 가격도 안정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송미입니다.
최근 케이팝을 주제로 한 애니메이션이 세계적으로 열풍을 일으키면서 국립중앙박물관 관람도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국립중앙박물관 등지에 있는 일부 유물을 감상할 수 있는 전시회가 삼척에서 시작됐습니다. 조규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올해 초 케이팝 그룹인 블랙핑크의 제니가 선보인 뮤직비디오. 커다란 황금빛 장신구가 케이팝 여왕의 복귀 무대를 알립니다. 신라시대 고분인 천마총에서 발견한 새 날개 모양의 금광 꾸미개를 재해석한 겁니다. 사백 개 넘는 작은 금 장식이 화려함 자체입니다. 두 여성의 무덤에서 나온 금귀걸이, 묵직한 굵은 고리에 금 알갱이로 만든 거북이와 꽃 모양 장식이 아주 섬세합니다. 모두 천오백여 년 전 신라의 왕가 지배층이 권위를 뽐내려고 몸에 꾸몄던 장신구입니다.
육 세기가 되면 신라의 세공 기술이 가장 그 전성기에 이르렀을 만큼 발전해서 세계사에서도 유례가 없을 정도로 가장 뛰어난 세공 기술을 보여주게 됩니다.
국립중앙박물관과 경주박물관이 소장한 신라시대 국보급 유물 순회전이 삼척에서 시작됐습니다. 이번 국보 순회전엔 황금고리에 용을 조각한 팔찌, 일본에 빼앗겼다가 다시 찾은 금목걸이와 장신구 등 유물 스물여섯 점이 전시됩니다. 유물 출토 과정과 제작 과정 영상이 소개돼 관람객들의 궁금증도 풀어줄 전망입니다. 또 최신 미디어 기술로 장신구를 꾸며보고 황금 장신구를 직접 만들어 볼 수도 있습니다.
삼척은 신라 이사부 장군이 우산국을 정벌할 때 출항했던 역사적인 도시이기도 하고 그 시기가 신라 황금 문화가 꽃피우던 시기와 맞물리기 때문에 이번에 유치하게 되었습니다.
십일월 말까지 열리는 삼척시립박물관의 전시를 끝으로 올해 국보 순회전은 백팔십 일의 여정을 마무리합니다. MBC 뉴스 조규환입니다.
강원도 체육회가 어제 강원도 체육회관에서 제백육 회 전국체육대회 강원선수단 결단식을 열었습니다. 김진태 강원도지사와 김시성 도의장, 신경호 교육감이 참석해 선수단을 격려하고 선수단은 지난해와 같은 종합순위 칠 위를 목표로 각오를 다졌습니다. 강원 선수단은 총 천사백팔십사 명으로 선수 천사백사십사 명과 임원 사백사십 명이 마흔아홉 개 종목에서 기량을 겨룹니다. 이번 추석 연휴 강원권 교통량이 평소 대비 이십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원주지방국토관리청은 오는 시월 이일부터 십이일까지 강원권 도로를 이용하는 차량이 하루 평균 국도 십만 대, 고속도로 삼십이만 대로 평상시 대비 각각 십일 점 이 퍼센트와 이십사 점 오 퍼센트 증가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이에 따라 도로 전광 표지를 통해 실시간 지정체 상황과 우회도로를 안내하고 국도와 고속도로 비교 정보를 제공하는 등 안전하고 원활한 소통을 위한 특별 대책을 추진합니다. 업무 추진비 부적정 집행을 막, 사전에 막기 위해 강원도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업무 추진비 부당 집행 페널티 제도를 시행합니다. 내년부터 위반 사항의 경중에 따라 다음 연도 업무 추진비 예산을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차등 삭감하는 방식으로 운영합니다. 또 기존 삼 년 주기의 종합감사 의존 한계를 보완하기 위해 상시 모니터링과 불시 샘플링 점검, 익명 제보 감사 등을 병행해 감시 체계를 강화할 계획입니다. 환경부가 기후 대응댐 사업과 관련해 수입천댐 건설 계획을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양구군은 국민의 생존권을 지키기 위한 단결의 성과라며 환영 입장을 냈습니다. 지난해 칠월 환경부가 후보지 열네 곳을 발표한 뒤 양구 군민은 건설 반대 추진위를 꾸리고 걸기대회, 삭발식, 서명운동 등을 이어왔습니다. 한편 환경부는 삼척 산기천댐 등 전국 네 개 댐에 대해서도 추가로 건설 중단 입장을 밝혔습니다.
평창군 대화면의 지역 어린이들과 관광객들이 이용할 수 있는 꿈꾸는 놀이터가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어린이들의 모험심과 창의력을 키울 수 있는 조합 놀이대와 미끄럼틀, 스페이스 네트, 트램펄린, 모래놀이터 등의 놀이시설과 보호자를 위한 휴식 공간이 마련됐습니다. 관광자원 개발 사업으로 조성된 꿈꾸는 놀이터는 인근 캠핑장들과 연계해 가족 단위 관광객 유입 효과가 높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시월 국군의 달을 맞아 고성군이 군장병을 대상으로 영화 관람권을 지원합니다. 대상자는 고성 지역 내 의무 복무 중인 육군과 해군, 공군부대 군장병 천칠백오십 명으로 영화 관람은 일 회 사십 명씩 하루 최대 사 회까지 진행됩니다. 고성군은 군장병 영화 관람 지원으로 사기를 북돋는 한편 영화 관람 전후에는 음식점과 상점을 이용하도록 해 지역경제 활성화 효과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춘천시가 막국수 닭갈비 축제를 소재로 한 에스엔에스 공모전을 진행합니다. 오는 십육 일부터 십구 일까지 열리는 막국수 닭갈비 축제에서 참가자가 리뷰글이나 추천 맛집 소개, 축제 홍보 영상이나 릴스 등을 올리고 이메일로 제출하면 됩니다. 강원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